Coaches, you must sit down on the
이게 딱 쏠라 쏜 타이밍을 잡아 중심을 딱 서버.
He'll be the Paralympic champion. Dong follows and bronze in.
파리 패럴림픽 참가해가지고 좀 아쉬운 점도 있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열심히 좀 하고 돌아왔습니다.
정말 갈 때부터 저희 컨디션 관리하라고 배려해 주셔가지고 비즈니스 타고 왕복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었던 게 정말 큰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렇게 좋은 결과 있었다고 생각하고 앞에 지금 촬영하고 계신 회장님이나 저희 그 시 관계자분들께서도 현장에까지 와서 이렇게 도와주시고 격려해 주셨던 게 정말 큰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준비한 만큼 좋은 성적을 잘 내진 못했지만 그래도 저희 감독님, 시장님 모든 관계자분들이 저희 신경 써주시고 배려해 주신 덕분에 잘 다녀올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강릉시청 화이팅!
화이팅!